부동산 리뷰어 이코TV. 안녕하세요. 부동산 flexer들을 위한 전문 채널 아파트 살려는 돈으로 땅 살 돈으로 부동산 리뷰어 이코TV의 비행장 삼촌
땅 사버리고 건물 사게 도와주는 그리고 호스키입니다.
부동산 리뷰어 이코TV. 자, 오늘 저희가 또 급매 하나 또 물고 왔습니다. 오늘 리뷰해드릴 집은 또 농가주택입니다. 자, 보시다시피 이렇게 외형은 이렇게 생겼어요. 슬라브 지붕으로 되어 있고, 슬레이트 지붕으로 되어 있고요. 이렇게 축사가 있고 비닐하우스가 이렇게 지어져 있습니다. 자, 들어가기 전에 여기 보시면은 여기는 이제 차고지로 쓰셨던 것 같아요. 예전에 이렇게 차고지로 쭉 쓰셨고, 여기는 샤시 이렇게 테라스 모양으로 이렇게 지어져 있습니다. 그러면 본격적으로 저희가 한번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
이 주택은 대지가 233평이고요.
자, 여기. 아, 234평이요.
그러니까
3평이요.
233평이죠.
아, 233평이요.
그리고 건축 면적은 등기상은 18평인데 현상은 좀 달아낸 게 있어요. 총 한 30평 정도가 됩니다.
아, 30평 정도.
정면하고 측면을 좀 달아내셨어요.
자, 들어가서 바로 왼쪽 방으로 한번 쭉 들어가 볼게요.
어휴,
여기는 작은 방이고, 이제 애기들이 쓰셨던 약간 문간방식으로 썼나 봐요.
상장이 많네요. 창 틀만 봐도 집이 정말 오래된 걸 알 수 있어요.
그래, 좀 오래된 것 같네요. 사진도 보니까 좀 오래됐네요. 자, 이렇게 지나서 왼쪽으로 오면은, 여기가 이제 거실 겸 주방이고요.
거실은 좀 넓어요.
이렇게 거실은 요런 식으로, 아, 주방은 이제 주방하고 거실은 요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. 자, 싱크대가 요런 식으로.
싱크대만 봐도 정말, 야, 이거 오래됐네요.
네, 좀 오래되긴 했어요. 아, 뭐 찬장도 요런 식으로 좀 예전 스타일의 좀 집들이고, 자, 여기를 한번 쭉 가보면 여기는 뭐 다용도실 같이 생긴 공간이 있어가지고, 여기다 뭐 간단한 세면이나 세탁기 정도를 놓을 수 있게끔
김장하실 때 아마 여기서 하셨을 거예요.
그렇게 구성이 되어 있네요. 자, 여기도 보니까 공간을 약간 달아낸 공간인 것 같아요.
이쪽이랑 해서 좀 달아내셨어요. 이쪽 뒤쪽 라인에서 방까지 좀 달아내신 것 같긴 한데, 여기 보시면 욕실입니다.
자, 여기가 욕실. 현재는 지금 아무도 안 살고 계시지만, 욕실도 여기도 달아낸 공간인가? 여기는 어떻게
이 뒤쪽으로 해서 조금 달아내신 것 같아요.
살짝 좀 달아낸 공간인 것 같아요. 자, 욕실. 그리고 여기가 이제 안방입니다.
안방이 되겠죠?
보다시피 침대가 이렇게 있었고요. 예전 진짜 촌집이죠, 촌집. 흔히 말하는 촌집. 요렇게. 여기 이제 커튼 뒤로는 이제 옷장 같은 거, 요런 거를 이제 넣을 수 있는 공간을 만든 거고, 정말 여기는 이제 농가주택이지만, 흔히 말하는 촌집으로 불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여기에도 거실이 이렇게 있고, 그래서 피아노도 한 대 있네요. 자, 여기는 작은 방, 작은 방, 또 다른 이제 애기들이 썼던 작은 방이고, 정말 예전 촌집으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네요.
작은 방이죠?
창문이 있어가지고 바로 앞을 정면을 또 볼 수가 있고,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거실은 열면은 앞에 뭐 비닐하우스나 축사가 당연히 보일 것 같고요. 자,
이거는 많이 고쳐야겠네요.
네.
자, 이렇게 정문 나와서 왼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축사, 우사가 예전에 이렇게 자리를 했었던 것 같아요.
이 우사 같은 경우에는 정식으로 이제 등록된 우사가 아니에요.
아,
무허가 우사고요. 누가 여기를 인수하게 될지 모르겠지만 이 현 우사를 아마 좀 무너뜨려서 철거를 해가지고 밭으로 꾸미시던지 아니면은 뭐 정원을 꾸미시던지, 아니면 여기가 대지다 보니까 구주택을 허물고 지금 방향이 동향이거든요.
철거를 해서 다른 용도로, 아, 다른 용도로.
이 주택 자체가 남향 쪽으로 살짝 틀어서 집을 지으시는 방법도 있을 거예요.
그럼 일단 뭐 소를 데리고 오지는 못하겠네요.
소를 데리고 오지 못하죠.
<laughs> 아, 예.
무허가기 때문에.
그리고 이렇게
현재는 뭐 폐사했지만
소가 좀 이 집에서 좀 키웠던 것 같아요.
과거에는 뭐 이런 게 뭐 많으니까 시골집들은 워낙
그죠? 옛날 시골집들은 대충 이렇게 해가지고 뭐 이렇게 한 것도 있고, 자, 축사 끝으로 와 보면 이렇게 비닐하우스가 있는데, 이것도 뭐라고 해야 되죠? 뭐 불법 아니면은 뭐, 아,
비닐하우스는 불법이 아니고요. 자기 땅 위에 한 거니까. 근데 대신에 지금 보시면 천장이랑 비닐하우스가 뜯겼잖아요.
예, 이건 천가리만 하면 될 것 같은데요.
천가리를 하셔서 쓰셔도 되고 온실로 쓰셔도 되고요.
예, 요거는 상태가 비닐만 교체해서 쓴다고 하면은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.
뭐 온실 뭐 나무를 키우셔도 되고 뭐 그런 종류로 해가지고 키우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예, 뭐, 예, 근데 상당히 근데 여기가 정원이라고 하긴 그렇지만 이제 앞에 거실이 조금 이렇게 넓어 보이긴 해요.
지금 보시는 화면 예전에 밭으로 썼던 곳인데 지금 이제 사람이 살지 않다 보니까 관리가 안 된 거예요.
좀 오래 안 사는 것 같아요.
그러니까 새로 인수하시는 분이 여기를 밭으로 꾸미셔도 되고요.
예, 지금 저기 앞으로 보면은 이제 산업도로가 이렇게 쭉 있어가지고, 전주하고 또 호남고속도로로 가기는 좀 용이할 것 같습니다.
이쪽으로 상업도로가 이제 금마 방면이랑 그다음에 왕궁, 그다음에 우측으로는 전주 방면, 그쪽으로 빠져있기 때문에 삼내 쪽으로, 또 그쪽으로 뭐 만약에 이동을 하신다고 하시면 거리는 좀 짧아질 것 같아요.
전주 방면, 예, 그쵸. 예. 시내권하고는 또 거리가 어느 정도나 되나요, 여기는요?
여기서 이제 익산까지는 대략적으로 한 15분 정도 걸리고요.
15분요. 차로, 자가로 갔을 때요.
차로 전주로 삼내로 봤을 때는 한 10분 정도?
예. 아, 뭐 그렇게 뭐 거리상 나쁘진 않네요.
그런 쪽으로 거리를 생각하면 나쁘진 않죠.
하지만 여기 이제 인수를 하게 된다고 하면은 좀 어느 정도 좀 손을 봐야 된다.
그게 약간 좀 단점이에요. 가격은 비싸거나 싼 것도 아닌데 이 집 자체를 보자면은 고칠 게 좀 많아요.
근데 그래서 지금 이 가격은 그럼 어느 정도로 나와 있나요?
이 집의 가격은 대지가 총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. 몇 평이라 했죠 제가?
네, 그렇죠. 233평 맞나요?
네, 맞습니다.
네, 233평.
평수는 233평이고 가격은 6천만 원이에요.
6천, 233평에 6천. 뭐 나쁘진 않은 금액이에요. 그렇지만 좀 보수는 하셔야 된다라는 거는 좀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지금까지 저희가 이코TV에서 급하게 또 매물이 나와서 이렇게 리뷰를 하러 왔는데 혹시 관심 있으신 분들 계신다면은 저희 이코TV로 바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다시 한번 전화번호 말씀드릴게요. 010-7759 자, 010-7759 예, 지금까지 이코TV였습니다.
3587입니다. 3587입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Should we be?